안녕하십니까. 영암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채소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병준입니다. 어, 이 년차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 때문에 직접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교육을 진행하게 된 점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교육은 영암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는 채소 중에 고추 관련하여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육의 진행 순서는 어, 먼저 고추의 기본적인 생리적 특성을 먼저 살펴보고, 다음으로 우리가 관행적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다 보니까 놓치기 쉬운 부분에 대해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중점적으로 우리 농가에서 실천하겠다는 사항으로 한 네 가지 정도에 대해서 중점 실천 사항으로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고추에서 주로 발생하는 탄저병, 바이러스와 같은 주요 발생 병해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농약 안전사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 순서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고추의 기본적인 생리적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추는 고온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발화 온도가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또 생육 저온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의 고온성 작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고추 생육 기간 중에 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가 유지되면은 생육 위축, 또 생육 정지 등 여러 가지 저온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감안하셔 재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수분 관련해서 고추 같은 경우는 천근성 작물로 뿌리 발현이 아주 얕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건조와 과습에 아주 약한 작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재배 기간 중 건조했을 경우에는 관수시설이라든가 또 과습했을 경우에는 습해를 받지 않도록 배수 관리를 철저히 해줘야 될 부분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게 고추 같은 경우는 토양 산도가 육 점 오의 식양토인 토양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토양 산도가 육 점 영, 오 점 오로 이렇게 산성화되면은 우리 질소, 인산, 가리아 같은 다량 원소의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토양 산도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고추는 다비성 작물입니다. 생육 기간도 길긴 하지만 뿐더러 비료, 필요로 하는 비료 성분량이 많기 때문에 고추 생육 기간에 적절한 비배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광합성 관련 햇빛인데 광포화점이 삼만 룩스로 오이나 우리 수박에 비해서 한 반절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추 같은 경우는 햇빛이 아주 좋지 않더라도 충분히 광합성이 되는 이런 작물적 특성이 있고, 또한 광합성 능력도 오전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특성이 있는 작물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고추의 어떤 온도, 습도, 또 토양, 영양분, 어떤 햇볕과 관련한 다섯 가지 이런 특성들을 살펴봤는데, 이러한 특성들을 기초로 해서 우리 올해 또 다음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우리 농가에서 좀 중점적으로 실천해 줬으면 좋겠다는 사항을 네 가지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떤 품종 선택, 또 정식 시기, 비배 관리, 그 다음에 우리 정식 전에 이랑이나 고랑을 만드는 이런 방법들. 어려운 사항들은 아닌데 우리 오랫동안 다년간 이렇게 농사를 짓다 보니까 농가에서 관행적으로 이렇게 매년 하던, 하던 방법으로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중에 올해 농사를 지으면서 조금 더 바뀌고 우리가 기본에 충실하게 지켜줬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네 가지 관련해서 중점 실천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종 선택입니다. 제가 고추뿐만 아니라 다른 작목을 재배할 때도 우리 재배 작형, 또 과실의 크기, 가장 큰 수량성, 우리 내병성 등을 감안을 하여서 품종 선택을 하는데 모든 작목의 재배 시작은 품종 선택입니다. 그 중에 특히 고추 같은 경우는 수량, 수량 감소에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치는 병해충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바이러스, 바이러스병, 또 탄저병, 또 역병 등 이렇게 다양한 병해충들이 있는데 고추 같은 경우 이런 수량 감소가 큰 병해충에 대한 내병성 품종들이 최근에 많이 개발 이렇게 육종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칼라땡, 또 칼탄땡, 지티땡 이런 이렇게 칼라나 칼이 들어간 것들은 바이러스병에 강하게 이렇게 육종된 거고, 또 탄자가 들어간 것은 탄저병에 이렇게 강하게 육종된 품종이 됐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또 청고병이나 이런 병해충에도 내병성을 갖는 품종들이 개발되어 있는데, 어, 작년에 우리 재배 농가 중에 혹시 이런 칼라병, 탄저병과 같은 특정 병해충의 피해를 보셨던 농가들 같은 경우 어, 올해 이렇게 내병성을 갖는 그 특정 병해충에 어, 저항성을 갖고 좀 강하게 이렇게 육종된 품종을 선택하셔서 재배를 하시면은 어떤 수량 감소나 또 병해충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신품종 같은 경우는 아직 저희가 재배를, 재배, 뭐냐, 우리 영암 지역에서 재배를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재배 안정성이 아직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품종을 이렇게 선택하셔서 재배를 하시는 것보다 한 두 개, 세 개 품종을 선택하셔서 재배하시는 게 어떤 특정 한 품종만 선택해서 재배하다 보면은 특정 병해충이나 환경에 의해서 큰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칼라병, 우리 탄저병 이런 병해충에 대해서 내병성 있는 품종을 선택하셔서 재배를 하실 경우 한 품종이 아니라 단일 품종이 아니라 이렇게 두세 개의 품종을 선택을 하셔서 재배하는 게 어떤 재배 안전성 측면에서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적기 정식 시기, 정식 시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암 지역 같은 경우 한 사월 이십일 넘으면은 터널고추 정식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노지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사월 중순이 넘어가면은 낮 기온이 십오 도, 이십 도 이렇게 높아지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노지도 조기 정식들이 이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고추 같은 경우는 고온성 작물로 저온이 유지되면은 저온 피해가 발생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십오 도씨 이하가 되면은 생육부진이나 어떤 기형과 수정불량 이런 저온 피해가 발생하고, 십 도씨 이하가 되면은 생육 중지와 같은 이런 더 큰 피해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우리 영암 지역 오월 상순 기온을 보면은 낮 기온은 십오 도씨 이상으로 이렇게 높게 이십 도씨, 삼십 도까지 상순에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야간 기온은 오 도씨 밑으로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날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포장 위치에 따라서 조금 산기슭이나 이렇게 한 뭐 포장 위치에 따라서 조기 정식을 했을 경우에 사월 중순 넘어서 기온이 포근하다고 해서 조기 정식을 했을 경우에 저온 피해가 발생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 노지 재배를 하시는 농가 같은 경우는 반드시 사월 상순에 어, 날씨가 충분히 십오 도씨 이상 풀렸을 경우에 이렇게 정식을 해주셔야 저온 피해를 받을, 받지 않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고추를 재배할 수 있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림은 어, 우리 영암 지역에서 조기 정식에 따라서 발생했던 피해 현장 사진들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어, 저온 피해를 받아서 엽록소가 파괴돼서 황화되는, 황화 현상을 보이는 그런 저기 피해 증상이 나타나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저온 피해가 위축돼 가지고 생장이 정지된 그런, 어, 피해를 받은 포장이었습니다. 저희가 저온이 되면은 인산 흡수율이 아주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잎이 이렇게 보랏빛을 띈다거나 과실이 보랏빛을 띄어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이런 피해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기 정식을 한다고 해서 절대 수량성이 높아지는 것도 또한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음, 연구 결과인데 사월 이십일 정식한다고 해서 조기에 정식한다고 해서 오월 상순에 정식한 것과 비교해서 절대로 수량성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농산물을 우리 고추를 재배하기 위해서 노지, 노지고추는 날씨가 충분히 따뜻해지기 시작한 오월 상순, 오월 상순 어린이날이 되어서 어린이날 전후해서 정식을 해주시는 게 저온 피해나 이런 생리장애를 받을 수 안, 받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식 시기는 반드시 사월 중하순이 아니라 노지고추, 노지고추 같은 경우 오월 달이 돼서 정식을 해주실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고추 비배 관리입니다. 고추는 제가 오월 달에 정식을 해서 구월, 시월까지 이렇게 수확을 하는 생육기간이 아주 긴 다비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그 생육기간 중에 적절한 비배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우리 비배 관리의 첫 번째, 우리 농가에서 꼭 실천해 줘야 될 상황을 먼저 말씀드리겠는데, 그게 시비 전에 반드시 토양검정을 실시하는 겁니다.
저희가 고추 재배를 하고 해년마다 재배하는 포장들이라도 모든 포장이 동일한 조건의 포장이 아닙니다. 어떤 유기질, 유기물 함량이라든가 토양 산도라든가 미량원소 등 여러 가지 환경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토양 검정을 실시를 하면은 우리 토양에 대한 시비 처방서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비 처방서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토양에서 중요한 우리 산도, 또 유기물 함량, 또 미량원소들의 어떤 적정 어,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는지 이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 포장을 어떻게 시비 관리를 해줘야 되는지 어떤 밑거름이라든가 웃거름, 또 퇴비는 어느 정도 넣어줘야 되는지, 또 토양 개량제는 어느 정도 넣어줘야 되는지 이런 걸 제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제가 감으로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눈으로 확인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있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시비 전에, 봄에 시비 전에 토양 검정을 실시해서 시비 처방서를 받고 우리가 거름을 이렇게 시비를 해줄 것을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시비 처방서가 나오면은 그에 따라서 우리가 퇴비나 생석회 또 밑거름을 이렇게 주게 되는데, 퇴비, 어, 퇴비와 밑거름을 같이 주면은 이 두 가지의 화학 반응에 의해서 어떤 토양 개량 효과나 밑거름 시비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주면 안 되시고, 먼저 퇴비나 석회를, 생석회를 한 삼, 사 주 전에 주시고 한 일, 이 주 띄어서 거름을 우리 일항 만들기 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살포해 주시면은 토양 개량 효과나 밑거름 효과가 충분히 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토양 검정을 받고 또 생석회나 퇴비 같은 것과 우리 밑거름을 일주일 이상의 차이를, 간격을 두고 시비 관리를 해줄 것을 일 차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고추 같은 경우 생육 기간이 길어서 구월, 시월까지 이렇게 정상적인 우리 충실한 고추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생육 기간별로 필요로 하는 영양분의 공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밑거름을 주고 우리가 오월 상순에 이렇게 정식을 했을 경우에 한 달 간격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웃거름을 시비를 해줘야 우리가 팔월, 구월, 시월까지 우리가 충실한 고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좀 관리를 부탁드리고, 그리고 요즘은 이제 점적관수들도 많이 우리 노지 고추에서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된 포장에서는 어렵게 우리 비료 살포가 아니라 그냥 점적관수를 이용해서 물비료를 십오 일 간격으로 이렇게 팔백에서 천이백 배액을 맞춰서 이렇게 관수 시설을 이용해서 물비료를 만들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고추 시비는 일 차, 이 차, 삼 차를 준다고 했는데 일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기세에다 주고, 이 차, 삼 차는 원칙은 이 차도 이렇게 일항의 어깨에 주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거름을 주는 게 농작업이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차부터 이렇게 고랑에 그냥 주셔도 충분히 시비 효과는 있습니다. 그래서 좀 힘드시더라도 이 차, 삼 차까지 반드시 웃거름을 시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랑은 높이고 고랑은 넓힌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작물을 재배했을 때 병해충 발생, 병해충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드는 겁니다. 이랑을 높이, 우리가 병해충 같은 경우 보통 고온 다습한 환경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발생 환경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이랑을 높이고 고랑을 넓히자는 겁니다. 먼저 이랑을 높이면은 고추 같은 경우 천근성 작물이다 보니까 뿌리가 깊게 발현하지 않습니다. 얕게 발현하는데 이랑을 높여주면은 그 뿌리가 깊게 이렇게 뻗어나가서 생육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한 이랑을 높이면은 역병 발생률이 어, 이랑을 높이면 이렇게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낮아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말씀드린 이랑을 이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높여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어, 이랑을 높이면은 이렇게 역병 발생률은 줄어들지만 반대급부로 이 수량지수가 이랑을 높일수록 좋아지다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은 이렇게 낮아집니다. 백사. 그래서 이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어떤 절충점을 찾아서 이 정도면은 수량성이나 역병 발생률 등을 감안했을 때 이랑 높이로 적정하다 해서 지금 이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이렇게 이랑 높이를 만들어 주자 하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으로 또 이랑을 이렇게 높여주면은 장마철에 어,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침수 피해 예방이 되고, 어, 역병 같은 경우 또 예방의 하나의 방법으로 이렇게 고랑 사이에 부직포를 빨아주면은 빗물이 와도 이렇게 역병균이 튀지 않기 때문에 역병 발생에 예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또 환경 개선을 위해서 고랑을 넓혀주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체 이십사 주를 지금 쪽에 식재를 한다고 했을 때 여기 이랑을 세 개 만드는 것과 이랑을 네 개 만드는 겁니다. 보시면은 세 개 만들어준 거랑 네 개 만드는 것과 차이는 똑같은 주수가 들어가지만은 이 주간 간격은 세 줄이 더 작고 이 조간, 이 줄간 간격이 여기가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고랑수, 이랑수가 적으면 통풍이 잘 됩니다. 통풍이 잘 되고 또 햇빛이 들어왔을 때 간섭이 적기 때문에 채광률이 높습니다. 통풍과 채광이. 그러면은 이 포장 자체가 통풍이 잘 되고 채광이 잘 되면은 어, 고온 다습한 환경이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병해충 발생률이 아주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약제 방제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병해충이 발생하지 않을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것 또한 더욱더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랑을 만드실 때는 이랑은 높게 하고 또 고랑 간격을 좀 더 넓혀서 병해충이 발생하지 않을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은 훨씬 더 수량성 증대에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이랑이 넓으면, 어, 넓으면은, 어, 농작업이 훨씬 더 용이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것은 우리 농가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랑을 다 높인 게 아니고 두 개씩 이렇게 묶어서 두, 두 줄 사이는 좁지만은 여기는 이렇게 넓혀서 고랑을 넓게 하는 거에 대한 어떤 응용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뭐냐 포장 관리를 하시는 농가가 있어서 소개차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고추에서 수량 감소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 병해충들이 탄저병, 역병, 또 풋마름병, 바이러스병, 또 총채벌레, 담배나방 등 다양한 병해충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병해충 방지의 기본은 병 같은 경우는 발생 직전에 방제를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충 같은 경우는 발생 직후에 방제를 해서 밀도를 낮추는 게 방해, 병해충 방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도 다양한 병해충들이 수량 감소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럼 이런 병해충 관련해서 방, 약제 예방적인 차원에서 약제 방제 시기를 한번 살펴보면은, 탄저병과 역, 어, 역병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병해충 다 빗물이 튀거나 빗물에 의해서 이렇게 전염들이 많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 원칙은 비 오기 전에 예방적인 방제로 약제 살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담배나방 같은 경우는 얘가 보통 유월 초순에 많이들 발생하기 때문에, 발생이 시작되기 때문에 유월 초순에 예방적인 방제를 실시하는 게 좋고, 요즘 좀 봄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이런 봄날씨를 좀 감안해서 만약에 따뜻하다 싶으시면은 오월 중하순에도 발생이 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시기에 맞춰서 방제 시기를 조금 당겨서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진딧물입니다. 진딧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정식 전에 이 토, 코니도 같은 토양 처리제를 사용을 해서 정식 전에 토양에 처리해 주시면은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총채벌레입니다. 제가 바이러스병의 가장 큰 매개 해충으로 지금 관리가 되고 있는데, 이 총채벌레 같은 경우는 오월 저희가 밀도 조사를 해보면은 오월 중하순에 밀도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래서 총채벌레 같은 경우는 오월 중하순에 방제를 해주시는 게 예방적인 약제 살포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건 전체적으로 우리 고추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병해충에 대한 기본적인 방제 시기들을 좀 살펴봤는데, 각 병해충별로 우리가 좀 더 신경 관리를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저병입니다. 탄저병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실에 둥그런 융무지들이 생기는 게 전형적인 병해충 증상인데 유월 중순부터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빗물에 튀어서 전파되기 때문에 방제 기본 원칙은 비가 오기 전에 예방적인 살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제가 약제를 통한 방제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병해충이 발생하지 않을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방법으로 일단은 밀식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온 다습한 환경을 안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병든 열매를 포장해서 보이는 즉시 제거해 주시는 게 병해충 방제를 한번 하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관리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역병입니다. 역병과 같은 경우는 토양 전염성 곰팡이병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은 빗물이 이 지제부에 튀어서 이게 전염이 돼서 발현이 되면은 이 줄기들이 이렇게 고사되는 병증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물에서, 물에 의해서 증식되고 전파되기 때문에 가장 병해충 방제의 기본은 비 오기 전에 예방적인 방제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병해충 방제뿐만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병해충이 발생하지 않고 전염되지 않을 환경을 만드는 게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두둑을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상 높이 해서 이랑을 만들고, 다음으로 앞에서 말씀, 앞에서 사진을 보셨듯이 고랑에 피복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병든 포기를 조기에 제거하는 것 또한 탄저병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관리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바이러스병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신초가 위축이 되고 또 입에 기름 무늬처럼 이렇게 동그란 물방울 뿌려진 것처럼 이런 얼룩들이 이렇게 보이거나 또 과실에 다양한 이렇게 얼룩 무늬들이 칼라병이라고 그러죠. 우리 농가에서는 이런 얼룩 무늬, 얼룩, 얼룩달루가 무늬들이 보이는 이런 증상들이 보이는데, 이게 총채벌레에 의해서 전염되는 바이러스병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바이러스병, 이 총채벌레에 의해서 전염되는 바이러스병 같은 경우는 총채벌레가 우리 하우스나 이런 데서 월동을 하다가 고추밭으로 옮기기 전에 중간 기주, 어, 기주식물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벌꽃, 또 개비름, 박주가리 등 다양한 이런 잡초들을 거쳐서 우리 포장으로 이렇게 총채벌레가 전염이 되-, 어, 옮겨갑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병을 발생시키는 건데, 그래서 우리 총채벌레에 의한 이 바이러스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정식 전에 해줘야 될 게 고추밭 주변 정리를 깨끗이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고추, 어, 총채벌레가 우리 고추밭으로 가기 전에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들어 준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별꽃이나 명아주, 또 마니아나 민들레꽃이나 이런 거는 잡초를 깨끗이 제거해 주는 게 총채벌레에 의한 바이러스병 발생을 예방해 줄 수 있는 방법이고, 또한 그 포장 주위에 하우스가 있을 경우에는 그 하우스가 총채벌레가 월동할 수 있는 그런 월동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그 하우스 관리를 측창을 이렇게 열어주거나 해서 바깥 온도와 비슷하게 해주면은, 어, 그 안에서 총채벌레가 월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총채벌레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방금은 이제 총채벌레 예방을 위한 환경적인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으로는 병해충 방제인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방제 시기는 오월 중하순입니다. 그런데 방제 방법은 우리가 한 가지 약제로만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총채벌레 생활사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약제로 한 번 하면 되지 않고 세 가지 약제를 삼 일 간격으로 삼 회 이상 해줘야 총채벌레의 확실한 예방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채벌레에 의한 바이러스병 예방을 위해서는 정식 전에 어, 주변의 잡초들을 깨끗이 제거해서 총채벌레가 중간에 거쳐갈 수 있는 기주식물을 제거해 주는 거고, 다음으로 이제 오월 중하순 밀도가 높아졌을 때는 삼 일 간격으로 삼 회 세 가지 약제를 통해서 다른 약제를 통해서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면은 총채벌레 예방이 확실하게 되겠습니다. 고추에서 발생하는 바이러스병 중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총채벌레에 의한 바이러스 말고 또 진딧물에 의해서 이렇게 발생하는 바이러스병들이 있습니다. 진딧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물리적으로 생장점을 가해한다거나 또 꽃을 가해한다거나 그을음병을 유발한다거나 하는 이렇게 물리적인 피해도 주지만은 오이 모자이크, 또 고추 모들 바이러스, 박과 진딧물 매개 바이러스, 담배 모자이크 바이러스와 같은 다양한 바이러스병들을 유발시킵니다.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병의 예방을 위해서 진딧물도 초기에 앞에서 말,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우리 정식 전에 뭐 코니도 입자와 같은 것들을 토양 처리해서 예방해주는 그런 방지 노력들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이제 제가 약제 방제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농약 안전사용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부터 많이들 드렸겠지만은 피엘에스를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안전, 농약 안전사용 기준이 많이 강화됐습니다. 제가 이 피엘에스 농약 안전사용의 가장 기본 기초는, 기본은 일 번 순서는 이 등록된 약제를 사용하는 겁니다. 따라서 고추 재배 시 반드시 고추에 등록된 약제를 사용해 주시고, 또 이 농약 안전사용 기준 관련해서는 저희가 농약을 사-, 구입을 하시면은 그 구입 포장지에 안전사용 기준들이 각 약제마다 나와 있습니다. 그 약제는 수확 전 며칠까지 사용할 수 있고 몇 회를 사용할 수 있고 희석 배수는 어떻게 된다는 그런 것들이 나와 있기, 안전사용 기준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준수해서 이렇게, 어, 약을 사용을 하시면은 농약 안전사용 기준에는 저촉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농약 사용 내역을 반드시 좀 작성을 해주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용 기준을 작성한다는 게 중요한 건데, 저희가 사용을 하다 보면은 동일한 약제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이 약효가 처음에는 구십일 퍼센트지만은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면은 방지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뭐냐 농약 같은 경우는 이 살균제, 살충제에 따라서 구분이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살균제는 가나다, 살충제는 일, 이, 삼, 제초제는 에이, 비, 씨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살균제, 이건 다의 상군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데 이걸 방제 사용 내역을 기록을 해놔야 우리가 다음번에 사용할 때 겹치지 않게 동일한 분류 기준에 기준을 벗어나서 이렇게 다른 약제로, 성분의 약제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약제 사용 내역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은 다음번에 중복 사용되지 않게 약, 어, 관리가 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상에서 제가 고추 관련해서 올해 고추의 기본 특성, 또 올해 우리 농가에서 고추 재배 과정에서 좀 중점적으로 지켜줬으면 하는 부분들, 또 병해충 방제 관련해서, 또 농약 안전 사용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교육을 들으시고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영암군농업기술센터 경제작물팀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성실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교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